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웹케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웹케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웹캐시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웹캐시는 이제 최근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강세를 보여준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지역화폐 수혜주입니다. 그래서 지역화폐 이슈가 이제 굉장히 최근에 이슈가 컸죠. 그러면서 이제 상승세를 이제 보여줬는데, 일단은 이 지역화폐 관련된 종목이 뭐 몇 개 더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대장주는 코나아이예요. 그래서 이 코나아이가 이 사업을 오랫동안 해왔고, 실질적으로 보게 되더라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지역, 경기도, 그리고 인천, 이렇게 수도권 지역의 주요로 코나아이가 사업을 해왔고, 뭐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코나아이가 대장격으로 가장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웹케시 같은 경우에는 뭐 가능성이 이제 좀 있는 이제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코나아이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만은 웹케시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이슈가 있을 때마다 테마성으로 올라갔다 빠지고 올라갔다 빠지고 올라갔다 빠지는, 자, 그러한 흐름을 반복적으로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역 화폐 관련된 종목으로 매매를 하실 분들은 대장주인 코나아이에 집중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 이슈가 굉장히 커지면은 이 웹캐시가 테마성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더 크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단발적인 이슈로 보실 분들은 웹캐시가 조금 더 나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장주인 코나아이가 꺾이지를 않아요. 오히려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웹캐시가 오늘 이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뭐 코나아이가 대장주이긴 한데요. 근데 코나아이는 경고를 먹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수급이 제한적이에요. 이 경고를 먹으면은 이게 신용 매매도 안 되고 뭐 대출 매매도 안 되고 제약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도 매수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런 제약 조건이 붙는데, 웹케시 같은 경우에는 아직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지역화폐 이슈가 발생이 되면은 코나아이보다는 웹케시가 지금은 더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코나아이가 경고를 먹었기 때문에 며칠 동안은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거래가 될 거예요. 경고 딱지를 먹고. 그런데 이 경고 딱지를 먹고 있는 동안에 이 지역화폐 이슈가 크게 생기면은 그때는 웹케시가 정말 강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코나아이가 잠시 쉬는 동안 웹캐시에 더욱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의 특성은 뭐예요? 급등이 두세 번 나오면은 빠지는 특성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때도 올라갔다가 조정 크게 받고 또 올라가고 조정 크게 받고 또 올라가고 이런 흐름이 나와서 마찬가지로 보시면 돼요. 이 종목이라는 거는 특성을 갖고 있기 마련인데요. 이 종목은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간 다음에 조정을 맞는 그런 특성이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이슈가 나와서 급등세를 보여주고 추가 상승이 한 번 더 나온다 그러면은 미련 없이 털고 나오는, 자, 그런 전략으로 보시고, 좀 길게 보실 분들은 역시 코나아이를 중심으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웹케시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